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뤼셀의 루벤이라고 하는 도시로 갈 겁니다. 오늘 뭐 거기서 사람 만나기로 하기도 한 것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 사람 만나러 가는 김에 오늘은 루벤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오미오에서 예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미오가 지금 루벤행을 기차가 없다고 <laughs> 예약을 못하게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직접 티켓을 사가지고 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일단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여기가 지금 브뤼셀 노드역입니다. 근데 루벤 가는 기차를 어디서 타야 되는 거지? 음, 옆에 있는 거 이거 같은데 보니까. 네, 기차권을 끊었습니다. 사 점 칠 유로입니다. 한 시간 안 돼서 도착할 거긴 한데 한 열 시 십 분쯤에 육 번 플랫폼에서 루벤으로 가는 거 있기 때문에 그거 타고 갈 겁니다. <clears throat> 딱히 플랫폼 정해져 있지 않는 거 보니까 그냥 루벤으로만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동할게요. 엥? 뭐야 이거? 컵라면 혹시 얼마입니까? 십오, 이 점 육 유로 안 먹겠습니다. 그냥 물 마시고 가야지. 마트에서 한 일 점 삼 유로인가 일 점 오 유로 주면 먹을 수 있는 걸 저렇게 비싸게 돈 주고 먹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다 지금 어디 어디 가는지 다 나오거든요. 최종 목적지가 노란 글이고 그리고 하얀 글자가 중간중간 거쳐가는 곳입니다. 아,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켓 샀으니까 어차피 타, 타면은 그 역무원이 표 안에 큐알코드가 있는데 그걸 아마 볼 겁니다. 지금 뭘 먹으려고 그랬는데 역 아니라서 그런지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가격이 뛴 걸 보고 그냥 먹고 싶은 마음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안 먹으려고요. 대합실 같은 곳인데 왠지 노숙자들이 쉬었다가 갈 만한 장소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실제로는 노숙자는 여기 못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밑에 보면은 막 가드들도 있고 이래서 아마 노숙자들은 쉽게 못 들어올 거예요, 이런 데는. 지금 루벤행 기차 탔습니다. 지금 역무원이 티켓 검사하러 왔습니다. Thank you. 네, 검사 끝났습니다. 핸드폰 같은 걸로 이거 스캔하는 앱이 있나 봅니다.
뭔가 느낌이 다르다. 역, 역 자체가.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데가 있네. 우와, 저기 위에 자전거 타고 다닌다 사람들. 오, 신기하다. 신기하게 생겼다. 밖에. 오, 나오자마자 무슨 광장 같은 게 있네. 어, 자전거 너무 타고 싶다. 자전거 타고 저거 내려가는 거 진짜 해보고 싶다. 여기 어디 주변에 자전거 빌리는 데 없나? 자전거 빌리는 거 한 오 유로, 육 유로면은 진짜 그거 빌려가지고 <laughs> 저기 한번 타보고 싶은데. 오, 진짜 너무 부럽다. 이런 거 있는 거. 나도 이런 거 타고 싶다. 하, 자전거 탈맛 나겠다, 이 나라는. 오, 저기 자전거, 자전거 주차장이 있네? 빌릴 수 있는 건가? 한번 가봐야지. 아, 그냥 자전거 주차장인가 보다. 렌탈 못 하나 보다. 좀 파져 있어서 자전거 다니기 편하겠거든. 맥도날드 갈까? 아, 맥도날드 가야겠다 일단. 왜 저기 또 먹구름이 오지? 맥날 왔습니다. 너무 배고파. 여기는 그 트러플 버거 이런 걸 팔더라고요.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뭐 그래봤자 트러플 오일이겠죠. 이게 뭐야? 소금인가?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맛있어 보이네. 맛있다. 트러플 향은 거의 안 느껴집니다. 트러플 맞아?
이 하얀 소스 있죠? 여기서 아주 희미하게 트러플 향이 나긴 합니다. 딱 먹었을 때 오, 트러플이다 라는 느낌은 없어요. 근데 트러플 향이 없어도 충분히 맛있다 라는 게 제 의견이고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비싸긴 합니다. 버거가 하나에 칠 점 팔 유로니까. 그래서 맛있는 거 맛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먹은 맥날 메뉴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빅맥보다 맛있어요. 음, 적양파가 피클이네. 적양파 피클이 햄버거의 맛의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음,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맛있네. 아, 깜짝 놀랐어요, 솔직히. 저 정도 마실 줄은 잊기 힘들 것 같습니다. 음, 동네가 아주 조용하고 고즈넉합니다. 브뤼셀과는 또 느낌이 다르죠? 브뤼셀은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그래가지고 워낙 시끄러운데 여기는 조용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전 진짜 조용한 거 좋아하거든요. 막 시끄러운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솔직하게. 이 시계탑 있는 건물이 도서관이라 그럽니다. 도서관인데 그 도서관 입장비가 이 유로고 전망대까지 올라가는 건 총 칠 유로라 그러네요. 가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도서관이 진짜 엄청 큰 것 같아요, 사진 보니까. 일단 한번 저기 들어가는 거 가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아까 그 위에 있는 시계탑 모형인가 보다. 티켓을 샀습니다. 티켓 십이 유로입니다. 아니 이 유로라며. 이 유로라 그래가지고 어? 얼마나인데? 우리 왔는데 십이 유로? 아, 숨이 턱 막히네. 십이 유로. 분위기가 미쳤습니다. 근데 너무 비싼 거 그래도 뭐야 이 집들. 진짜 오래된 것 같아요. 보니까 진짜 이게 지금 이건 책이 아니라 문서 아니야? 잠깐만. 진짜 옛날 책 같은데. 아, 진짜 미친 것 같아요.
De universiteit wil ook laten zien wat er in het land, waaronder de eeuwenoude bibliotheek in de universiteit.
음. 여기 왜 불상 있지? <laughs> 저기 보면 저기 원형계단도 있습니다. 음, 지도가 있습니다. 근데 보면은 다 중국어로 써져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왜 갑자기 한약성이 왜 떠오르지? 뭐가 막 써져 있네. 아메리칸, 아메리. 이쪽으로 아마 쭉 올라가면 전망대 같은 게 나올 것 같습니다. 한번 전망대 싹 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죽을 것 같아. 그래도 루벤 전망이 다 보이는 곳입니다. 아, 이쁘다 동네가. 여기 보면 종도 있어요. 시간이 되면 여기서 종이 울리는 거예요. 여기 있으면 귀 아프겠지? 오, 높다 높아. 아, 나 이거 내려가는 게 제일 무서워 진짜. 후, 다리가 부들부들 떨린다 진짜. 이게 아마 종 울리는 기계 장치인 것 같습니다.
후. 이제 다음 지역은 어, 실내 정원을 가보려고요. 여기 실내 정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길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버스가 삼 유로인데 걸어서 가는 거랑 한 삼 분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걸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여름에 모기 진짜 많겠다 여기는. 집 바로 앞에 이런 내, 냇가 같은 거 있으면 마음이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야, 건물 진짜 비싸 보인다. 바로 앞에 교회도 있습니다. 성당이죠? 어, 어. 여기 주변, 지금 공사 현장 주변이라서 어, 어, 먼지. 음. 실내 정원은 아닌 듯? <laughs> 여기는 입장이 무료라고 합니다. 이렇게 추운데 아직 꽃들이 이렇게 만발해 있네. 꽃향기가 많이 나고. 와, 이거 호박벌 아니야 이거? 짱 귀여워. 어, 여기, 아, 여기 실내 정원이 있네. 그러니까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와, 열대 온 것 같은데. 음, 안에 정원 안에 거북이도 있네. 어, 네펜데스. 추위에 약한 애들은 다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렇게 큰 데에 비해 벌레가 보이질 않습니다. 그게 좀 신기해. 이렇게 징검다리도 있고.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실내 정원입니다. 어, 근데 무료 실내, 무료 정원 맞아 이거? 퀄리티 너무 좋은데? 이거 레몬나무인가 보다. 레몬 트리. 닫아야겠지? 이거 유리 엄청 약해 보이던데.
엄청 크다. 선인장도 있었네? 입구를 못 봤는데? 와, 진짜 잔디 관리 진짜 열심히 하나 보다. 마음이 편안해지네 진짜. 이제 다른 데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진짜 옛날이랑 현재를 막 왔다 갔다 하는 기분이에요. 신기하다 느낌이. 그리고 루벤이란 동네가 진짜 조용하고 깨끗한 것 같습니다. 와, 엄청 감성 있다. 좋은데? 뭐야? 이 사다리들은? 불날 때 탈출하는 사다리 뭐 그런 건가? 거리가 진짜 고즈넉하다. 와, 근데 저거 벽돌 누가 뺀 거야? 헐렁헐렁한 걸 누가 <laughs> 속속 빼갔나 젠가 마냥. 느낌이 천구백 년대 초반으로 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와, 이거 봐봐. 벽돌, 벽돌 지금 백 년 돼가지고 죽여주세요 하고 있잖아 지금 벽돌이. 신기하다. 이거 나무 신기하다. 나무로 울타리를 만들었네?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자라가지고 이렇게 특이한 것 같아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만들 생각했을까? 응? 와, 저거 참 신기하다. 일 인용 차인가? 음. 어, 엄청 큰데 공사 중인 데가 왜 이렇게 많은 거지? 지금 어제 비 와가지고 지금 바닥도 다 지금 질척질척거립니다. 지금. 원래 가야 되는 길이 이쪽인데 공사 때문에 다 막혀 있습니다. 어떡하지? 아, 저쪽이 길이 있나 보다. 여기 원래 소 키웠을 것 같은데 느낌이 딱 그런 느낌이 드는 초원인데? 음.
네, 오늘은 루벤 돌 거 다 돌아본 것 같습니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갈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 확실히 이쁜, 이쁘고 조용한 동네긴 합니다. 브뤼셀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 오늘 여기서 인사를 마치고요. 오늘 이제 저녁 약속이 있기 때문에 전 오늘 여기서 벨기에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네덜란드로 가는 영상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